아, 잘 잤다. 지금 몇 시지? 어머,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어제 5시간밖에 못 잤는데? 이렇게 개운하다고? 괜히 스웨덴 왕실에서 쓰는 침대가 아니구만. NOVA 이사 오니까 Hästens 침대도 선물 받고 너무 행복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열심히 일하고 와서 또 빨리 누워서 자야지. 이불 정리를.
안녕하세요. Right Home, Right Song realtor 캐서린 송입니다. 저는 오늘 West 67가의 공사가 한창인 그리폰 NOVA 분양사무소에 나와 있는데요. 이번에 건설사에서 역대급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NOVA의 건설사인 그리폰은 자체 인테리어 디자인 팀과 모든 프로젝트의 세부사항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는 그리폰 디벨롭먼트의 야심작입니다. 이 그리폰의 모회사인 진레이의 30년 이상의 디자인 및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혁신적인 설계를 통해 워라밸과 웰빙을 추구하는 럭셔리 주거 및 오피스, 그리고 retail 공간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술을 영감의 원천이자 소통의 매개체로 삼아 각 프로젝트에 통합시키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프로젝트인 캠비 스트릿에 위치할 마르코폴로와 캐리스데일에 있는 그리폰 하우스 역시 이러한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폰 NOVA의 위치는 사우스 오크 지역인 989 West 67가이고요.
Sir Winston Churchill Secondary School, Eric Campbell Secondary School, Magee Secondary와 같은 명문 공립학교들과 요크하우스, 그리고 밴쿠버 칼리지 등 명문 사립학교들 또한 차로 10분 미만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 밴쿠버 최고의 학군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밴쿠버 다운타운과 공항까지는 각각 차량으로 약 15분 거리에 있고요. 무엇보다 차로 5분 거리에 현재 공사 중인 밴쿠버 최대 럭셔리 쇼핑센터죠. 바로 오크리지 파크가 위치해 있어서 이 모든 시설들을 즐기시기에 손색이 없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형 슈퍼마켓과 인프라가 이미 잘 갖추어져 있는 마린 드라이브 스카이트레인 역까지는 차로 단 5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NOVA에서 3블럭 떨어진 곳에 밴쿠버시에서 무려 9,100만 불을 투자한 18만 3천 square feet 크기의 마플 오크리지 커뮤니티 센터가 2026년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어린이집, 피트니스 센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위한 스튜디오, 야외 수영장 및 야외 공연장, 그리고 시니어 전용 공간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그리폰 노바는 예술, 기술, 게다가 고객분들의 건강까지 고려한 시스템을 갖춘 완벽한 공간인데요.
집 열쇠가 더 이상 필요 없는 smart home 시스템, 센서가 차량 번호판을 인식하여 리모컨 없이 자동으로 개폐되는 garage door, 그리고 병원 시설 등급의 공기 정화 시스템과 빌트인 정수기까지 삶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기술들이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노바는 총 9층 건물에 1, 2층에는 retail 공간과 townhome 유닛들, 그리고 3층에서 9층에 총 43세대의 콘도 유닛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그리폰 노바에 있는 amenity로는 명실공히 최고의 음질을 자랑하는
뱅 올ufsen 스피커가 설치되어 있는 극장, 실내외 라운지, 조용히 공부나 일을 하실 수 있는 focus room과 바베큐 가든 등 꼭 필요한 모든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격 정보입니다. One bed 유닛들은 71만 3천 불, two bedroom은 104만 6천 불, 그리고 townhome 유닛들은 220만 불로 시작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폰 노바의 deposit은요, 계약 시 2만 불, 그리고 7일 안에 이 2만 불을 제외한 10%, 계약 후 3개월 후에 10%, 그리고 계약 후 6개월 후에 5%, 이렇게 총 25%인데요. 이 deposit 구조는 건설사에서 flexible하게 조정해 드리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리비는 square feet당 대략 85센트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모든 입주자들에게는 그리폰 VIP 멤버십이 제공되는데요. 이 VIP 카드로 밴쿠버 웨스트의 가맹 레스토랑들, 가구점, 꽃가게 등 프리미엄 retail shop들과 호텔 스파, 피부과, 헤어살롱, 심지어 세차장에서까지도 특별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끝난 줄 아셨죠? 역대급 프로모션 계속 이어집니다. 호불호가 없는 세련된 가구의 대명사죠. 바로 로브 컨셉츠에서 full furniture package를 제공하고요. 그리고 건설사에서 최고급 헬스케어 서비스 및 family doctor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보여드렸던 Hästens 침대를 각 유닛에 넣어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근데 이 Hästens 침대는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그렇죠. 뭐가 그렇게 특별한지 궁금하실 거예요. 모든 Hästens 침대는 장인이 350시간에 걸쳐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고요. 자연에 가장 가까운 침대라는 명성에 맞게 말총, 울, 면, 아마와 같은 천연 소재들, 그리고 34개 층의 layer와 200kg 상당의 엄선된 소재만을 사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일반 매트리스는 10년 정도를 쓰고 나면 교체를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Hästens는 패드를 주기적으로 가볍게 두드리고 뒤집어주기만 하면 대를 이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예술의 완벽한 만남, 그리폰 노바와 헤스텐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캐서린 송을 통해 구매하시면 더욱 특별한 혜택을 제공해드리니 노바와 헤스텐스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아, 내 부츠 똑바로 신고 자야지. 아, 토토 일로 와. 아, 너무 좋아. 너무 비싼 침대가 아니에요.